라리가 이강인 출격대기 SPOTV 나우.
자, 먼저 1회 초 강릉고의 타순 살펴드리겠습니다. 이찬서, 정재호의 테이블 세터진 3번부터 최민호, 조대현, 이유래로 이어집니다. 6번부터 이지후, 7번 이용현, 8번 김도윤, 9번 김민식으로 이어지는 타순입니다. 2학년의 이진용 선수 경기 신흥중을 졸업했고요. 이번 이마트배 대회 첫 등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1회 말 대구 상원고의 타순 짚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안준상, 2번의 박도건, 3번의 이호준, 4번 함수호, 5번 강태환, 6번부터 김윤서, 여동욱, 박현승, 남태웅으로 이어지는 타순입니다. 오늘 대구 상원고의 선발 투수 장경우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사이드암 투수죠. 볼넷입니다. 강릉고 테이블 세터진 두 명이 공도 참 많이 보고요. 결국 볼넷까지 얻어나갑니다. 이제 투수 조대현도 참 좋은 퍼포먼스지만 타자로서도 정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죠. 장충고에서 강릉고로 전학을 간 선수로 또 유명한데요. 장충고가 지금 4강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당긴 타구 3루간 빠져나갑니다. 1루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바깥쪽 공에 결국 볼넷 걸어나가고 있는 5번 타자 이유래입니다. 1회부터 만루에 몰리고 있는 장경우 투수. 이지후 선수 역시 3할 7푼 5리의 고타율. 이지후 투수 옆 지나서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 홈인, 그리고 2루 주자 마저 홈으로 들어옵니다. 2타점 적시타 6번 타자 이지후 2대0으로 먼저 강릉고가 앞서갑니다. 이용현 타자 이번 대회 2할 1푼 4리의 타율입니다. 2구째를 툭 건드렸습니다. 좌익수 내려오면서 앞에 떨어집니다. 3루 주자 홈인, 또 한 번의 적시타와 함께 스코어 3대0을 만듭니다. 8번 타자 김도윤과의 승부입니다. 2&1에서 밀어쳤습니다. 우익수 따라갑니다. 우익수 키를 넘깁니다. 2루 주자 홈인, 그리고 1루 주자 맞아 3루 돌았습니다. 타자 주자는 3루까지 들어갑니다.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이는 2타점 적시 3루타.
잘해주고 있어요.
예. 오, 몸에 맞는 볼. 김성한 감독이 일단 마운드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엔 투수를 바꾸죠.
2사 주자 3루 1루 상황에서 급하게 두 번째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대구 상원고의 에이스 임상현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돈 채로 다시 1번 타자부터 승부입니다. 주자 뛰었고 때렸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또 한 번 3루 주자 홈인, 그리고 이미 스타트 끊었던 1루 주자는 3루까지. 이찬서의 적시타, 스코어는 6대 0입니다.
좀 좋아 보이거든요.
네,
근데 아직까지 제구력이 좀 안 된다는 게 아마추어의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선두타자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걸어나가는 안준상 선수입니다.
주자를 하나하나 더 나갈 수 있게끔 그런 만들어줘야 됩니다.
오, 그런데 초구 못 맞는 볼. 곧바로 공을 건네받으면서 두 타자를 상대한 이진영 선발 투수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두 번째 투수 천범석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역시나 2학년 투수인데요. 번트 모션 투수 쪽으로 굴러갑니다. 천범석 잡고 1루 선택, 희생번트 성공. 함수호 선수 이번 대회 4할의 타율. 변화구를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뒤쪽으로 물러납니다. 중견수 워닝 트랙에서 잡았습니다. 3루 주자 태그. 그리고 2루 주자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희생플라이 1타점, 한 점을 추격하고 있는 대구 상원고입니다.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최민호가 얼어붙었습니다.
네, 확실히 투수는 제구력을 좀 유리하게 가져가야 되는 게 지금 같은 이렇게 자신 있는 공을 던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높은 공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네, 임상현 선수의 지금 자신 있는 피칭 상당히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예, 유리한 카운트를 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높은 공 헛스윙 삼진입니다. 임상현 선수가 2회 초 KKK로 이닝을 지원했습니다. 변화구 당겼습니다. 왼쪽에 깨끗한 안타입니다. 1루 주자 1루에서 2루, 오, 멈칫멈칫했는데요. 그대로 1루로 돌아왔습니다. 볼카운트 1-2. 떨어지는 공 땅볼이 됐습니다. 3루 대시 공을 한번 더듬었어요. 던지지 못합니다. 2루 2루 늦었어요. 1-2에서 변화구를 밀어쳤습니다. 오른쪽에 안타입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더 이상 가지 못합니다. 2루자 3루에서 멈추면서 1사 만루가 만들어집니다. 천범석과 안준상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외야수 2명, 중견수 잡았고 3루 주자 태그, 투수 중간에서 끊어냈습니다. 희생플라이 1타점, 한 점을 더 따라가고 있는 대구 상원고입니다. 떨어지는 공 잡아당겼습니다. 3루간의 안타. 그리고 2루 주자는 3루를 돌아서 홈까지 갑니다. 홈에서 태그 되지 않았습니다. 2루 주자 홈인. 이번 이닝 벌써 2점대 따라가면서 스코어 6대3을 만들었습니다.
당긴 타구 1, 2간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선두타자 안타로 출루하고 있는 4번 타자 함수호입니다. 3학년의 이재영 투수 186cm. 이번에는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1루 주자 2루 돌아서 3루까지 뜁니다. 3루 들어갑니다. 두 타자 연속 안타, 무사주자 3루와 1루. 투수야 마운드 맞고 굴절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 홈인. 세 타자 연속 안타, 그리고 적시타가 되면서 스코어는 6대4, 이제 2점 차입니다. 2구 유격수 잡지 못합니다. 왼쪽에 안타. 최민호가 오늘 본인의 첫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주자 뛰었습니다. 바깥쪽 공, 하지만 조대현에게 볼넷 내주면서 주자 2명이 쌓이게 됩니다. 기습번트 모션, 투수 쪽으로 굴렸습니다. 잡고 1루 선택, 희생번트 성공. 풀카운트에서 몸쪽 공 밀리면서 떴습니다. 좌익수 잡았고 3루 주자 태그업, 홈 승부, 홈에서 태그 세이프입니다. 아, 결국 희생플라이로 한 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강릉고. 변화구를 걷어올렸습니다. 1루 스키 넘기면서 오른쪽에 안타. 9번 타자 김민식이 선두 타자로 출루합니다. 번트 모션 됐습니다. 투수 쪽으로 굴러갔고 1루 던지면서 희생번트 성공 이찬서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에 안타. 주자 3루에서 일단 멈춥니다. 그런데 송구가 빠졌어요. 빠졌습니다. 그대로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그리고 타자주자는 2루까지. 6회 초 한 점 더 달아나는 강릉고, 스코어 8대4입니다. 직전 타석 만남에서는 볼넷을 얻어냈던 조대현 타자. 초구부터 방망이 나옵니다. 오른쪽 우익수, 우익수 따라갑니다. 우익수 잡지 못합니다. 2루 주자 홈인. 조대현은 2루 밟고 3루까지 뜁니다. 조대현의 적시 3루타. 한 점 더 달아나는 강릉고.
네, 지금은
스코어 이제 9대4가 됩니다. 2-1에서 예.
파울이죠. 몸에 맞았나요?
몸에 맞았나요? 예. 배트이 아니라 이제 팔꿈치 쪽에 맞았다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마운드 이어받은 선수 역시 1학년입니다. 임준원 좌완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건드렸습니다. 투수 옆 지나서 베이스 밟았어요. 1루 아웃, 그리고 1루까지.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와, 이찬서의 환상적인 수비가 나옵니다.
와, 이 공을 잡나요?
몸쪽 공 배트 힘차게 돌렸습니다. 좌중간으로 뻗어갑니다. 좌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1루 주자 이미 3루 베이스 통과, 홈까지 들어옵니다. 곧바로 한 점 되갚아주는 대구상원고. 스코어 9대5 넉점 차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또 한 번 선두타자가 출루하고 있는 대구상원고. 이어지는 투수는 최정환 투수입니다. 밀어쳤습니다. 우중간으로 뻗어갑니다. 이 타구 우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주자 3루 돌아서 홈까지 달립니다. 그리고 타자 주자 3루까지. 3루 승부 3루에서 세이브입니다. 김윤서의 적시의 3루타. 오늘 멀티히트와 함께 다시 한 점 추격하는 대구상원고. 오늘 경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석점 차의 리드를 지키기 위해 드디어 마운드까지 오르게 된 조대현 투수입니다. 변화구 끌어당겼습니다. 1루수 잡고 주자 태그아웃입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홈 밟으면서 한 점을 다시 추격하고 있는 대구상원고. 투수 옆 지나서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이번 타자 정재우가 전현탁 투수를 상대로 첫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안타를 맞더라도 승부를 해야죠.
아, 높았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마운드 이어받은 투수 김도훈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경운중학교를 졸업한 3학년 투수, 사이드암 투수입니다. 원투에서 바깥쪽 공 느리게 굴러갑니다. 투수 잡고 놓쳤어요. 베이스 밟으면서 아웃입니다. 초구를 건드렸습니다. 3루수 맞고 공을 놓쳤습니다. 유격수 던지지 못합니다. 선두타자 출루에 성공하고 있는 대구상원고. 3볼에서 지켜봤고 볼넷입니다. 그대로 강공이었습니다. 걷어올린 타구. 중견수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아웃카운트만 하나 올라갑니다. 몸쪽 깊었습니다. 볼입니다. 아, 지금 공이 이제 삼진으로 판정이 됐습니다. 아, 오늘 주심의 콜이 좀 늦게 나오는 경우가 여러 차례 있네요. 3번과 4번을 처리를 했고요. 이제 5번 타자 승부 높게 퍼올렸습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잘로 2루와 1루. 투투에서 밀어 때렸습니다. 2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결국 이유래 선수의 안타와 함께 오늘 강릉고 선발 전원 안타를 완성하는 순간입니다. 마운드에 송석권 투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높은 공. 공 놓쳤어요. 1루 주자 2루까지 뜁니다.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한 베이스를 그냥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번트 작전이 나오나요?
쓰리번트는 가지 않았습니다. 당긴 타구 2루수 잡고 1루 던지면서 2루 주자만 3루로 갑니다. 이용현 번트 모션 잘 됐습니다. 3루수 잡고 1루 선택. 1루에서 아웃카운트. 스퀴즈 번트와 함께 10대 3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
6번 타자 김윤서 타자입니다. 초구 타격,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김윤서의 안타와 함께 선두 타자 출루. 희망의 불씨를 살려나가고 있는 대구상원고입니다. 바깥쪽, 아, 볼넷입니다. 오, 지금 1루에서 세이프. 오!
스트라이크 판정이 한참 뒤에 나왔기 때문에 볼넷인 줄 알고 지금 걸어 나가는 상황이었고, 또 주자 1루에 있던 주자도 볼넷인 줄 알고 지금 2루를 가려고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네. 그렇죠. 아, 예. 지금 뭐 이제 본인이 좀 정확하게 파악을 못했다라는 입모양으로 좀 보였는데요. 몸에 맞는 볼이에요. 오, 지금 무릎 쪽에 상당히 강하게 맞았는데요.
좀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 좀 걱정스럽네요.
네. 이민준 타자가 몸에 맞는 볼로 투혼과 함께 1루 베이스 걸어 나갔습니다. 변화구 3구 삼진. 이제 승리까지 남은 아웃 카운트는 단 하나입니다. 4강까지 남은 아웃 카운트 하나입니다. 걷어 올린 타구 중견수 뒤로 물러납니다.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3아웃. 이렇게 경기 종료. 스코어 10대7. 조대현 선수가 그 무게를 이겨내면서 결국 강릉고를 4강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라리가 이강인 출격대기 SPOTV 나우.